교사들이 마음을 모으고 힘을 써서 어린이들에게 예수님의 마음, 예수님의 삶을, 예수님의 성품을 전해주려고 많이 애썼습니다. 오늘
하나님의 이름으로 골리앗을 무찌른다.
예수님, 예수님.
마리아가 긴 머리칼로 향유를 딱 부어서 해줬죠.
항상 다윗처럼 찬양하는 우리 오세반 친구들이 될 거예요.
기쁜 양을 찬양해요. 목소리 높여. 이 세상에 꼭 필요한 사랑. 바로 바로 바로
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셨어요. 아브라함은 하란 땅에서 가족과 함께 살고 있었어요. 어느 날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셨어요. 네 고향과 친척들을 떠나게 떠나 내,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거라. 새로운 땅에서 내가 네게 복을 주며 너의 가족이 큰 민족이 되게 하겠다. 너를 통해 온 세상이 복을 받을 것이다.
아우 이뻐요.
이거 살 거예요? 살 거예요?
따라가는 어린이, 예수님 따라가는 어린이, 예수님이 기뻐하는 어린이, 이 땅에 사랑으로 오신 예수님처럼 사랑하며 살래요.
사랑이 넘치는 하영아. 하영이.
닮았네.
아, 닮았어요.
어, 일 년 동안 선생님에게 사랑을 많이 많이 주어서 너무 고마워.
그거 누가 닮았어요?
일 년간 배운 하나님의 성품을 하영이가 기억하고 초등학생이 되어도 잊지 말고 말씀대로 사는 하영이가 되길 바래. 어디가 많냐? 아니 선생님들 왜 이렇게 눈이 많아? 요번에도 어린이들 승리! 자, 이번에 주세요. 하나, 둘, 셋!
잠깐만, 손 대지 말고.
또 열어보세요, 안에. 하나, 둘, 셋! 우와! 또 하나, 둘, 셋! 우와! 뭐야. 셋째만 들어오세요. 이제 유년부 가죠. 흘러 흘러 잘 가라고 언니 오빠들. 내가 가득 가득.